아, 문규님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어디 가셨지?
나나나 언중위 언론중재위원회.
문규님, 어 저기, 아 저기 오프닝 찍어야 되는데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언론중재위원회에서 노래가 나와가지고 언중위 그대와 함께 언중위 나를 지켜줘요 언론중재위원회 언론중재위원회.
저희 오프닝 찍어야 되는데. 오프닝 찍어야 돼요.
예? 저 안 들린다니까요. 근데 진짜 좋은데 노래?
오프닝!
세상의 모든 언론으로 인한 분쟁과 그에 대처하는 방법을 자세히 낱낱이 알려주는 언중위 퀴즈쇼. 어디까지? 아, 아, 아니! 엠씨를 맡은 심문규입니다.
오늘은 언론중재위원회 중요한 법정 업무 중 하나인 시정권고 심의입니다.
날이 갈수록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여러분도 모르지만 저도 모르지만 제가 조금 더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알려드리는 느낌으로 우리 힙한 피플들이 모여있는 이 성수동의 언중위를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성수동 카페거리의 메인 거리죠. 자, 벌써 많은 시민분들이 저를 반겨주고 계십니다. 예, 맞습니다. 제가 왔습니다. 성수동에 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잠깐 모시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성수 카페거리에서 또 저를 아시는 팬분을 또 만났는데요.
제가 쓰리콤보랑 많이 보거든요. 구독자 형님이랑.
아, 한번 알아주세요.
어.
어, 어, 조심하세요.
와, 신기하다. 유튜브로 많이 봤어요. 약간 불쌍한 이미지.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중재위원회를 안다 모른다거든요.
모른다.
아, 빠릅니다. 시정권고소위원회에서 내린 결정은 강제적 조치, 즉 따르지 않으면 벌칙이 있다. 정답은요?
X.
한 번 더, 한 번 더.
O요. X입니다.
정답은?
O요.
정답은 X입니다.
강제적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사람이 어쨌든 심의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한 번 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해요.
시정권 고소위원회의 시정 권고 결정은
말 그대로 시정을 권고하고 강제하지 않는 권고적 조치입니다.
하지만 언론 보도로 법익이 침해되었으니 동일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해달라는 취지인 결정인 만큼.
자발적으로 따라해 주시면 좋겠다는 거? <laughs> 액션캠.
강조드립니다. 예. 액션캠.
키링입니다. 키링. 잠깐만.
우리 제작진이 한 번 더 기회를 달라고 하기 때문에 액션캠, 액션캠, 액션캠.
네. 액션캠 제발 액션캠.
오, 오!
오. 캐릭터 팬이요.
캐릭터 팬!
배워가는 것 같아서 좋고 또 이제 심문규 씨와 함께 해가지고 또 좋고.
네. <laughs> 자, 우리도 자, 물론 일도 중요하지만 자, 이렇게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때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I love you.
어, 안녕하세요. 뭐야, 한국말 할 줄 아세요? A little introduce yourself.
Hi, I'm Edwin. I'm from Switzerland, and uh, I'm here to check out uh, Seongsu cute shops and cafes.
어, Good, good job. 아, cute 성수 good. 캐릭터 name 맞춰주세요. 어니.
Ani is your older sister, no?
예. 아, no 언니, 언니,
Oh,
Ani.
언니.
Ani.
Number two, onion. Number three, 언니. Number four, 무니.
Muni. No?
I say number three. You say number four?
Yeah. We need to choose.
Okay, so we go with number four.
힌트는 한국말로 드릴게요. 일 번입니다. 정답은요?
Number one, Annie, Annie.
어니?
Annie.
정답은 어니입니다. 와!
Ma. U. S. Pad.
마우스패드. 마우스패드. 예!
오늘 외국인 친구가 놀러 와서 같이 밥 먹고 놀려고.
공익적 목적을 위한 것이라면 아동학대 사건 보도에서 학대 행위와 당사자인 아동의 피해 상태를 상세히 묘사하는 것은 문제가 없다.
X? 조금 이 차 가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도 않나.
이거는 이번 인터뷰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맞춰주셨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와, 그리고 완벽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자, 과연 뭐죠? 액션캠! 와! 예쁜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면서
좋은 선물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언중위 퀴즈쇼인데 잠시 오토바이 피하세요. <laughs> 됐습니다.
양구로 군대를 가게 되는.
집 떠나와 열차 타고 다 왔어요. 굉장히 생각보다 군대를 좀 늦게 가시네요.
아, 제가
장교예요.
아, 알오티씨가 얼마나 똑똑한지. <laughs> 마약 범죄의 심각성을 알리고 마약 사용 예방을 위해서라면 마약 명칭과 가격, 구입 방법, 사용 방법, 투약 후 상태 등을 구체적으로 작성해 보도해도 된다.
X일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자세히 알면은 사람들이 그걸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와. 정답은 X입니다.
X.
드라이버 세트가 있고요.
오, 드라이브.
이거는 군대 가서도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작업할 때.
예. 자,
아, 아.
자, 오, 뭐야? 와우!
언중위 나를 지켜줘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중위 법정 업무 중 하나인 시정 권고심의에 대해서 퀴즈쇼를 진행하고 알아봤는데요. 사 회차였는데도 쉽지가 않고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들으시면서 조금 어려웠을 텐데 유튜브나 인터넷에 언론중재위원회를 많이 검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중재위원회 배낭메고 퀴즈쇼 화이팅! 안녕.
언론 보도 시 인종, 성별, 나이, 성적 지향 등을 지나치게 부각하여 보도할 경우 이것을 조장할 우려가 있어 주의해야 하는데요.
처벌.
처벌? 차별? 고기 먹을 때 어떻게 하죠?
초벌.
그거를 해야 고기는 맛있습니다.
초범.
초범?
촉법.
촉법소년? 말씀하신 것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어?
고기를 먹을 때 정답은요?
초벌. 초벌.
아, 그거는 고기를 먹을 때 초밥이요?
초법. 촉법.
초범? 고기를 먹을 때는요?
초벌.
인종 땡땡.
차별.
그럼 정답은요?
차별 표현. 아! <laughs>
차별 표현이었습니다. 와.
캐릭터 펜. 키링.
그립토 선컵을 뽑으셨던 종이까지, 이 가방까지, 자, 그리고 엠씨를 볼 수 있는 목걸이까지 들고 출발. 퀴즈쇼 많이 알려주세요.
언중위 가까이 있어요. 언중위 그대와 함께 언중위 나를 지켜줘.